또 뭐 있어? 걘 뭐야?
원숭이.
<gasps> 걘 또 뭐야?
원숭이.
<gasps> 잘하네. 이 밑에는?
이거 뭐지? 아까 봤던 거.
그 우리 시드니 가서 봤잖아. 사진도 찍었지, 사랑이.
이거, 이거 코알라.
아!
이거는 사자, 이거는 호랑이, 이거는
걔는 모르겠지.
응.
걔는 낙타.
걔는 나타.
낙타.
응.
얘는?
코뿔소.
오! 얘는?
송아지.
<gasps> 얘는?
호랑이.
그 위에는?
곰돌이. 아, 캥거루. 그리고 수탉.
걔는 어떻게 어떻게 수탉이야?
꼭요 꼭요 수탉. 수탉 수탉 가자 가자 수탉. 뱀을 눌러.
아이고 잘하네.
이거 수탉이야.
어, 걘 수탉이야? 얘는?
얼른말.
어, 얼룩말이야. 그 밑에는?
아까 어떤?
요 밑에.
어, 기린.
기린.
엄마 기린 좋아해?
그치. 엄마는 기린을 엄청 좋아하지.
사랑이는 토끼 좋아해.
사랑이는 토끼띠니까 토끼 좋아해?
어, 나 캥거루랑 그리고 토끼하고 좋아해.
응.
캥거루랑 토끼.
사랑이가 캥거루한테 밥 줬지. 이렇게 ip사귀 이렇게 줬지, 입에다가.
얘가 이거 잘 먹었어.
엄청 잘 먹었어?
어, 상추 다 먹었어.
사랑이가 주는 거? 상추 다 먹었지.
응.
응, 맞아.
근데, 근데 밑에 있는 거 똥이가 있었어.
맞아.
응가 했어. 캥거루가 응가 했어.
맞아.
인사하라. 오늘은 안, 어, 오늘도 안 가는 날이야?
응, 응.
페파.